안녕하세요, 앤톤달입니다. 최근 저렴한 가격에 성능 또한 괜찮은 주피터 S라인의 신제품들을 계속 리뷰했었죠. 오늘도 주피터 S라인의 신제품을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과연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 역시 가성비적으로 참 괜찮을 제품일지 소개도 하고 나눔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후반부에서 이벤트 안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슝! 오늘 여러분들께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주피터에서 새롭게 출시한 모델명 JID20-230S 주피터 S 임팩 드릴입니다. 임팩 드릴 같은 경우는 주피터에서 각 모델마다 특장점을 내세워서 계속적으로 출시가 되고 있었죠. 이번 제품 역시 주피터 S라인의 특장점이 콤팩트함과 상향된 스펙을 포인트로 출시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콤팩트함을 강조한 주피터 S 임팩의 전장 길이는 105mm입니다. 기존 주피터 라인 중에서 전장 길이가 가장 짧은 편이죠. 콤팩트함을 특장점으로 내세운 이 디월트 850과 밀워키 젠4 이 두 제품과 전장 길이를 한번 비교해보면 850보다는 조금 긴 편이고 젠4보다는 조금 짧은 편입니다. 짧아진 길이만큼 작업 시 그립감이나 무게 밸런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기능적 특장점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가 풀림 작업 시 너트와 피스의 탈착을 방지해주는 오토 스탑 기능입니다. 렌치 제품군에서 볼 수 있는 기능이죠. 사실 주피터가 임팩 드릴에 이 오토 스탑 기능을 접목시킨 건 제가 알기로는 아마 이 주피터 X 때부터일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주피터 X를 리뷰하면서 이 기능은 앞으로 모든 임팩 드릴에 도입될 아주 유용한 기능이라고 말한 게 기억이 나요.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주피터 S의 오토 스탑 기능은 토크를 단계별로 조절해서 사용했다는 차이점이 있어요. 오, 이런 기능 참 편리적 업그레이드죠. 오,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기능적 특징으로는 4단으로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4단 설정으로 스펙 값을 한번 확인해보면 첫 번째 분당 타격수가 4000 RPM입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임팩군들 중에서 순위를 따져보자면 분당 타격수의 위치는 4400 RPM인 젠4 다음입니다. 그리고 무부하 회전수는 3200 RPM으로 3250 RPM DCF 850 다음이죠. 마지막으로 토크수는 230Nm입니다. 젠4가 226Nm니까 숫자상으론 이 중에서 제일 높죠. 자, 그럼 수치놀이는 요 정도까지만 하고 그 성능을 눈으로 한번 직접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간단하게 몇 가지 비교 시연을 준비해 봤습니다. 첫 번째 시연은 주피터 배터리와 마키다 배터리 체결 시 작업 속도의 차이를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자, 이번 시연은 주피터 배터리와 마키다 배터리를 비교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임팩 임팩이 아니라 배터리 부분의 시연이죠. 과연 마키다 배터리를 사용함에 있어서도 주피터 배터리와 큰 차이가 없을지 확인을 한번 해 볼게요. 자, 준비됐나요? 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오, 실질적으로 근사치로 나올 줄 알았는데, 오, 마키다 배터리, 주피터 배터리 사용했을 때 주피터 배터리가 더 빨라요. 오, 주피터 배터리 다시 보게 되네요. 오, 대박. 일단 계속 갑시다. 이번 시연은 3900rpm에 226Nm인 밀워키 젠4와 3200rpm에 230Nm인 주피터, 이 두 제품을 비교 시연해 보겠습니다. 3250rpM에 206Nm인 디월트 DCF 850 제품과 3200rpM에 230Nm인 주피터, 이 두 가지를 비교 시연해 보겠습니다. 오. 자, 젠4와 디월트 850 이 두 제품으로 한번 비교 시연을 해봤습니다. 오, 저는 좀 놀랬어요. 몇 번을 반복해서 사용해봐도 평균 한 17초 정도는 주피터 임팩이 그 정도 성능은 나오죠. 그런데 이런 비교 퍼포먼스를 한 번씩 해보면은 5초 정도 차이는 별 의미가 없어요. 최대한 공정하게 힘을 준다고 하지만 이런 시연은 무의식적으로 전달하는 힘이 달라요. 그죠? 동일한 조건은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작업 시 느껴지는 RPM과 이 토크스의 힘은 젠4와 850이 훨씬 더 부드럽고 좋아요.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피스를 받기 위해서 힘을 줘서 눌러보면 그 차이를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숨기지 않아요. 이제 뭐 눈치 같은 거 절대 안 보죠.
멀티 같은 소리가 앉아있네. 그런데 저는 이 주피터의 작업성이 이 정도로 따라 붙을 줄은 예상을 못했습니다. 진짜 결과를 보고 살짝 좀 놀랬어요. 예전에도 주피터 X 제품으로 비교 시연을 해봤었지만 이번 제품이 이제껏 출시된 주피터 임팩 중에서는 와, 작업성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거는 진짜 여러분들께 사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일단 계속 갑시다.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모델명 JDW20-380S 20V 맥스 임팩 렌치입니다. 제품의 전장 길이는 130mm로 이 제품 역시 콤팩트함이라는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죠. 그리고 제품의 기능적 특징은 4단 속도 조절 기능과 토크 조절로 인한 오토 스탑 기능 등 앞서 소개한 임팩 드릴 기능과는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사실 요즘 임팩 드릴의 상향된 스펙과 점점 작고 가벼워지는 미드 토크의 컴팩트함으로 인해서 크기로 보나 성능으로 보나 이 임팩 렌치의 위치가 참 어중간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주피터의 임팩 렌치는 특별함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건 바로 anvil 중앙 부분에 홀을 이용해서 비트를 체결할 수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드라이버 렌치 겸용 임팩 렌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부분은 아주 예전에 보쉬 임팩 렌치에서 제가 한번 봤었던 기능인데 이번에 주피터에서 그 기능을 도입한 것 같아요. 두 가지 타입으로 사용할 수 있기에 강한 토크 사용 시 복스를, 부드러운 작업 시 비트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하지만 늘 다 좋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 기능 역시 조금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비트 체결 방식이 물어주는 방식이 아닌 끼워 넣는 삽입 방식입니다. 전면이나 상향 작업은 상관이 없겠지만 하향 작업 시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이 부분은 설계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품의 제원은 4단 설정 시 무부하 회전수는 2600rpm, 토크수는 380Nm입니다. 그리고 풀림 토크가 500Nm입니다. 오, 스펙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그죠? 작업이 충분한 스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드 토크로 쪼고 임팩 렌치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미드 토크로 야무지게 쪼은 상태에서 이번에는 임팩 렌치 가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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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 렌치도 야무지게 미드 토크로 쪼은 걸 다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이 토크로 쪼은 거는 과연 풀어낼까요? 자, 하이 토크로 야무지게 쪼았습니다. 그 다음 임팩 렌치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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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임팩 렌치도 미드 토크처럼 굉장히 강하게 출시가 잘 됐네요. 오, 이번 주피터 제품 두 제품 다 good입니다. 쓸만한데. 자, 이번에 출시된 주피터 S의 임팩 드릴의 가격은 베어툴 기준으로만 62,000원에, 그리고 이 임팩 렌치 역시 베어툴 기준으로만 62,000원입니다. 와, 똑같죠, 가격이. <laughs> 자, 상향된 스펙의 컴팩트한 사이즈, 그리고 저렴한 가격선까지 이번에 출시된 이 주피터 S의 임팩 드릴과 임팩 렌치는 더 이상 서브 공구라는 꼬리표가 무색할 만큼 가성비 공구라는 표현을 써도 될 그런 괜찮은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 거기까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께 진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한 이 주피터 임팩 드릴과 임팩 렌치, 이렇게 여러분들께 나눔할 개수는 베어툴 제품으로만 임팩 드릴 4대와 임팩 렌치 4대 합쳐서 8대입니다. 그리고 당첨된 8분들 중 그 중에 당첨번호가 제일 빠른 분에게 주피터 4A 배터리 1개와 충전기를 보너스로 드릴게요. 자, 한마디로 일찍 보는 분들에게 혜택을 더 드리겠다는 거죠. <laughs> 그리고 이제부터는 당첨자와 연락이 만약 되지 않는다면 당첨 취소된 제품의 개수만큼 신청번호 1번부터 선착순으로 추첨 없이 드릴 겁니다. 자, 그 말은 이제부터 신청번호 1번, 2번, 1번하고 2번이 제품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죠. 제 영상을 일찍 보시는 분들을 위한 혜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부에 있는 이벤트 신청란을 클릭하시고 신청자 이름, 연락받으실 번호 이 두 가지를 입력하신 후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언제나 제품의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엔투현달입니다.